이거 쓰세요 하고 이 소 닦을 때 이거 할 때 쓰라고 주는데 그 소기름 가지고 전 부치면 안 좋습니다. 하지 마세요. 그 준다 하더라도 아저씨, 아저씨 니나 많이 잡수세요 하고 돌려주는 게 좋아요. 예? 아시겠죠?
네.
그런데 진짜 그 안에는 실핏줄 하나도 없어요. 지방은 그냥 기름 덩어리라. 기름 덩어리. 그런데 소 엉덩이 살 맛 없다고 하는 엉치살 있잖아요. 엉치살만 보더라도 그 실핏줄도 보이고 핏줄도 보이고 신경선 노란 게 그게 신경선이거든요. 심줄, 그 신경선도 보이고 심줄도 보이고 다 보여. 근데 유일하게 지방 안에는 그런 세포가 하나도 없어. 그러면 동물이나 사람이나 속을 태우면, 태닝, 속을 태우면 죽어버리는데, 뭐 위장이나 심장이나 하나 태우면 죽지 않습니까? 죽는데 이 태닝, 속을 태운다는 뜻인데, 그러면 답은 나왔잖아요. 뭘 태웁니까? 이 목적은. 지방 아닙니까? 지방이라, 지방. 지방을 태우는 거예요. 우리가 핏줄 속에 이렇게 피가, 이렇게 동맥이 있으면 이 안에 아까 그 기름, 소기름, 돼지기름 이거 먹으면 이것이 녹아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혈전이라 그랬잖아요. 이것이 가서 깨알보다 더 작게 해가 가다가 손가락이나 맞히고 여기서 맞히면 이 손이 저리고 발이 저리고 여기서 막히고 여기서 막히면 어떻게 된다는 거 뭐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네.
이게 바로 문제인데, 이게 이제 태닝이라는 것은 기름을 속에 있는 기름을 녹인다는 이런 뜻으로 이제 우리가 받아들이면 돼요. 내가 조금 이따 내가 설명을 보충을 해드릴 건데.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야, 그 기름 덩어리들이 6개월 만에, 응? 그 탱크 안에서 온도에 관계없이 다 녹아버린 거야. 가죽이 부들부들해져 버렸어. 냄새도 안 나. 어? 하, 도대체 이게 과학적으로 규명을 해야 이야기가 되지. 그냥 그렇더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죠? 탄소하고 수소의 그냥 단순 결합체라. 지방은 이걸 키웠어. 확대했어. 어? 단순 결합체인데 우리가 마시는 해죽순 티 있잖아요. 그것은 강한 수산기라, 음이온이라, 음이온 마시면 이 분자수만큼 여기에 있는 그하고 같은 HH 수소끼리 붙어버려요. 예? 그럼 H가 두 개가 되죠? O는 그대로 있으니까. O. H2O는 뭡니까? 물이 돼버려요. 이 피 속에 있는 이 혈관 속에 있는 이 혈전, 기름 덩어리들, 기름 떡들이 이걸 마시는 순간 그 분자수에 맞춰가지고 혈전이 녹아버려. 그냥 이거는 누가 일부러 가서 짝을 안 맞춰줘도 쟤네들끼리 붙어버려. 우리가 사람이 그냥 비닐로 둘러 씌워가지고 놔두면 하다가 한 2, 3분이면 죽어버리거든요. 그죠? 그거 근데 한 1분쯤 지났을 때 그냥 밖에 나와버리면 숨 쉬어 해도 숨 쉬라 소리 안 해도 지가 알아서 쉬는 거야. 지가 알아서 가서 붙어버려. 물이 되어버려. 그리고 남은 것은 C만 남잖아요. C는 탄소 가스라. 그는 방구, 해죽순 먹으면 방구가 많이 나오는 건 여러분 못 느껴요?
느껴요.
많이 느끼죠? 예. 아우, 아까부터 냄새가 나더라. 그렇게 이게 방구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요. 지방을 분해해버리면 지방을 그냥 물로 만들어버리고 탄소는 방구로, 트림으로 그냥 싹 나가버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피가 그러면 묽어진다? 탁해진다? 묽어지죠? 이게 과학이라, 과학. 간단해. 아주 이유가 설명할 게 없어. 그런데 이걸 갖다가 의사들이 설명을 못해. 모르니까 아, 저놈도 못 알아듣게 막 이상한 영어를 꼬부랑말로 해대니까 지도 못 알아듣고 말하는 지도 뜻도 모르고 알아듣는 사람도 아무도 못 알아듣으니까 아이고 너무 고급 말로 쓰니까 내가 못 알아듣는다 하고 그냥 묻지도 않고 가버려. 39도 되면 이상 되면 녹는다 그랬잖아요. 그럼 일시적으로 기름이 녹아가지고 이쪽 손끝에 막혔던 게 일이 돌아서 마침 이제 이동을 하는 거야. 순간적으로. 그 동안에는 녹아가지고 도는 거야. 기름이. 그럼 땀을 한번 내고 나면 좀 개운하다 그러죠? 바로 그 원리라. 사우나 갔다 오면 잠시는 편해. 안마 받고 나면 잠시는 혈액순환이 돼. 그런데 한 서너 시간 또 하루쯤 지나고 나면 그걸 또 뭐 불교에서는 또 고상하게 도로아미타불이라 그럽니다. 그죠? 그게 맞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요, 거기에 과학이 딱 그까지만 알은 거야. 우리 어른들이. 거기서 조금만 더 알았으면 좋았을 건데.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정말 떫은 맛을 얼마나 싫어했는지 아세요? 얼마나 싫어했는지? 칼로 가지고 다 쳐. 그걸 한방에서는 율피라 그래요. 떫다고. 그래가지고 그거 신문지 뚫뚫 싸가지고 그냥 버리지도 않고 던져버렸어. 재수 없다고. 맞죠?
네.
그것뿐 아니고요. 도토리묵 요새 이제 굴밤나무 막 그게 성질이 급한 나 같은 놈이 이만한 돌을 짊어지고 가가지고 굴밤나무 밑에 콩밥 툭툭 치면 꿀밤나무 밑에 가면 꿀밤나무 이렇게 그냥 상처를 입어가 그 벌어져가 있잖아요. 그런 거 보셨죠? 옛날에. 그러니까 쿵쿵 찍어가지고 도토리를 따가지고 그놈을 집에 주워다 놓으면 어머니가 이제 그걸 말려가지고 다 까가지고 이제 말리면 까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걸 또 장독대 안에다가 넣어놔. 넣어놓고 겨울에 이제 누나 시집 보낼 때 그놈을 한 3일, 4일 담가. 그럼 뻘건 물이 우러나오면 계속 갈아줘. 어? 갈아주고, 그러고 나서 한 3, 4일 울리고 나서 그놈을 이제 남자들이 이제 절구통에 넣어가 찧어주면 여성들은 그걸 갖다 이제 맷돌에다 넣어가 갈아. 갈아가지고 물에다 담가. 또 한 3, 4일 그 앙금을 가라앉히면서 또 계속 뻘건 물을 다 버려. 그러고 나서 묵을 쑤고 나서 식힌 다음에 두부모처럼 뚝뚝 잘라가지고 그놈을 갖다가 또 다라이에다 담가가지고 또 뜨거운 물을 우러낼 거라고 다 해버렸어. 진짜 좋은 약인데. 그러니까 옛날에 60만 넘어가면 다들 되면 뭐 소나무 큰 거 캐다가 내 죽으면 이제 들어갈 집이다 하고 나무 코도 이제 미리 준비해놔. 어? 60만 되면 죽을 기라고. 옛날에 그랬어요.
안 하고 수양.
예? 우리가 그렇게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살아서 떫은 맛을 그렇게 싫어한 거야. 떫은 맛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이 영어는 3400년 전에 페니키아 사람들이 만든 글자랍니다. 3400년 전에. 그런데 페니키아 사람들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만든 사람들이거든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만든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탄닌이 지방을 제거한다는 걸, 지방을 녹여버린다는 걸 알고 있었는 거예요. 탄닌이. 야, 그러면 세상 서양에는 이렇게 세계 2대 문자가 영어하고 말하자면 그 희랍어에서 파생된 영어하고 중국어거든요. 세계 2대 문자가. 그러면 동양에는 도대체 이런 글이 없을까? 어? 이런 유사한 뜻이 없을까 하고 제가 옥편을 다 뒤져봤어요. 옥편을 다 뒤졌어. 옥편을 다 뒤졌더니 거기에 답이 있는 거라. 예? 아까 폴리페놀은 나무에서 흘러내리는 액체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떫을사, 떫을사. 이것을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제가 수천 명한테 강의를 했는데 단 한 사람도 아는 사람이 없었어. 다 이 글자 자체를 몰라. 풀미는 고사하고 가네. 제가 경희대학교 한방과를 다닐 때, 한의과대학을 다닐 때 우리 학생들한테 내가 한자 강의를 학생들끼리 그룹을 만들어가 가끔씩 했어요. 한자 강의를. 재밌어요. 저는 내 자랑 좀 할게요. 저는 뭐 부모님이 아주 그 좋은 재산을 물려주셨어요. 아주 강인한 정신을 물려주셨어. 그래가지고 돈을 안 물려주고 정신을 물려주는 바람에 제가 중학교 졸업 맞고 고등학교를 못 갔어요. 군대 갔다 와서 나는 죽어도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종로에서 검정고시 하면서 독학을 하면서 붕어빵 장사를 했어. 내가. 그래가지고 혼자 독학을 해가 검정고시를 해가지고 경희대 한방과를 들어갔어. 내가. 그러면서 하도 서글픔을 많이 겪어가지고 군에 있을 때 혼자서 독학을 한 거야, 한자를. 그래가지고 어지간한 훈장들보다 한자를 좀 몇 자 더 알아. 내가 내 자랑 좀 했습니다. 이 떫을 사자가 이 한자에 모든 철학이 다 내재되어 있어. 모든 철학이. 폴리페놀은 통증을 치료한다. 폴리페놀은 통증을 치료한다. 이게 떫을 삽자라. 아까 말한 탄닌하고 똑같은 말이다. 지방을 녹인다. 지방을 녹이는 것이 난치병을 치료하는 길 아닙니까? 혈액만 제대로 순환이 되어버리면 난치병이 걸린다 안 걸린다? 걸린 병도 나서버려요. 맞죠?
네.
이게 바로 이걸 내가 딱 본 순간, 야, 한자는 4800년 전에 중국의 복희씨라는 분이 만들었다는데, 그 시안이라고 하는 서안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만들었다는데, 항하강 상류에서 그 복희씨라는 분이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3400년 전에 시간, 공간도 다른, 그리고 물리적으로도 수만 리 떨어진 그런 동양 서양과의 그 거리를 극복하고 어떻게 똑같은 단어가 말이 생겼냐 이거야. 떫은 맛이 난치병을 치료한다고 아까 분명히 영어로 Tannin이 난치병 지방을 녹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떫은 맛이 딱 풀면 난치병을 치료한다고 이렇게 된 거야. 야, 나 이걸 보고요. 정말 이 어떤 그 전율, 그 무시무시한 그런 힘, 야, 막 숨을 못 쉬겠는 거야. 응? 이제 이거 하나만 가지면 우리 인류는, 특히 대한민국 바가지 맨날 씌워 사는 의사들한테 우리 바가지 이제 안 쓰고도 살겠다, 서민들. 어지간한 병 이제 갈 일이 없어요. 교통사고 나가지고 다리 부러지고 뭐 발 부러진 거 외에는 갈 일이 없어, 이제 병원에. 안 돼요. 그리고 이게 터무니없이 비쌉니까? 아니요. 어떤 분이 뭐 어떤 목사님이 저쪽에 뭐 포항에 있는 분 내가 연락이 왔는데 어디 자기 목이 자꾸 그 뭐 쉬고 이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했더니 한 달에 뭐 약값이 195만 원이라 그래서 야, 그래 그거 먹어도 낫기만 났으면 다행입니다 내가 하고 말았는데, 우리가 한 달에 몇만 원 가지고 온 가족이 다 건강한다 그러면 이런 거 없어요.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지금 우리 저 제가 이걸 딱 개발한 순간요. 야, 제가 옛날에 여러분 천사채라고 아시죠?
네.
횟집에 가면 회 밑에 깔아주는 국수처럼 생긴 거. 그거 제가 발명자거든요. 그거 제가 발명자인데 그런 걸 제가 수없이 발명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발명 특허라는 개념을 몰라가지고 싹 다 뺏겨버렸어. 내가 죽으라고 막 1년, 2년 고생해가지고 수억씩 막 집 팔고 땅 팔고 해가지고 넣어가지고 개발해놓고 나니까 싹 뺏겨버렸어. 어? 방법이 없어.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이런 모든 해죽순에 관련돼가지고 음료나 예를 들어서 하다 못해 국수 하나도 전부 특허를 다 냈어. 화장품도 특허를 내놓고 남들이 손 못 대요. 예? 그냥 원초는 갖다 팔 수가 있어요. 앞으로는 여러분들 원초 말고 이제 그걸 가지고 응용한 상품이 수천 가지가 나올 겁니다. 그걸 했다 그러면 해죽순하고 관련됐다 그러면 아마 저 이름이 아 그때 그 아저씨 60 넘어가지고 넉수그레하게 와가지고 이상한 소리 했던 그 아저씨가 만드는가 보다고 한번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여러분하고 좋은 인연이 되기를 저는 바라거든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거 잡숫다가 해죽순을 먹으면 반드시 명현현상이 있습니다. 처음에 초기에 너무 떫기 때문에 떫은 거 먹으면 배 아프잖아요. 그것처럼 약간 멀미 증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일수록 몸이 더 안 좋은 거라. 예? 이렇게 넘어져가지고 길 가다 넘어져가지고 이렇게 찍히면 우리 옛날에 뭐 요도전기인가 옥도전기인가 바르잖아요. 바르면 처음에는 아프잖아, 그죠? 근데 두세 번 바르면 안 아파.
네.
그런 식이라. 명현현상 그거 죽는 거 절대 아니니까 좀 많이 잡수시고요. 이 해죽순 가지고 정말 우리 혁명을 한번 일으켜야 됩니다. 혁명을 한번 일으켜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해죽순에 대해서 뭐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제가 아는 것만 물으세요.
예. 아니, 그니까요. 그걸 해죽순이 저기 칼슘하고 섭취했을 때 우유하고 2시간 사이로 먹으라 했잖아요. 근데 당팔팔 먹을 때 거기에 칼슘이 많이 들어있다 하는데 그거하고 같이 섭취해도 되는지 그걸 알고 싶어요.
그거 지금 먹는 거 그 정도 갖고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것도 어떤 사람이 재미로 써난 거지. 그거 아무 문제 없어요. 저는요 우유 먹 맛있어요. 두부가 아주 맛있어요. 고소해져. 아무 문제가 안 되니까요. 그 정도 먹어가지고 부작용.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해죽순을 100만 명이 넘게 먹었다는 통계를 내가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먹었어도 인터넷에 해죽순 부작용 한 번이라도 혹시 올라온 거 보신 적 있어요? 그만큼 안정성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요새는 다 기사라. 어디 먹고 배가 아파가 병원에 가서면 바로 그냥 즉시 그냥 인터넷에 올려버린다고 먼저 먹지 말으라고. 어? 그런데 아무도 그런 게 없어. 네. 네.
해죽순을 제일 아주 그냥 유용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예.
<laughs>
물론 끓여서 이렇게 마시는 건 하는데 그런 건데
유용하게 잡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많이 드세요.
많이 먹고.
계속 드시고, 그리고 이거는 해죽순은 끓여가 냉장고에 넣지 마세요.
네,
그냥 차에 이거 딱 뚜껑만 닫는 그 플라스틱 병에 담아가지고 차에다가 일주일 열흘 150일 놔둬도 쉬질 않습니다. 안 상합니다. 그게 항산화예요. 항산화. 그러니까 그냥 적정한 농도로 해가지고 수시로 마시세요. 그게 최고입니다. 어떻게 먹는 그 방법이 정해진 게 없어요. 우리가 정하는 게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게 해죽순은 완전 미네랄, 광물 덩어리입니다. 식물성 광물. 그 광물은 전부 원유도 광물이에요. 기름도. 이 안에는 유황도 광물이고 그 모든 사포닌 이런 것들이 인, 특히 인, 칼슘 이런 것들이 액체 형태로, 그러니까 그 안에 미네랄 형태로 녹아 있는 거거든요. 당연히 기름 뜹니다. 절대 먹어도 안 죽으니까요. 좋은 거니까 많이 드세요. 혹시 그거 걷어가지고 버릴 거 있으면 버리지 마시고 절 주세요. 예, 예,
예, 좋은 체험 사례 하나 제가 확인된 걸 말씀드릴게요.
예,
부산에 있는 지사장님의 따님이 지금 박사과정의 대학원생입니다.
예, 예, 네,
근데 이 여학생이 되다 보니까 생리통이 무척 심해요.
예, 예,
근데 해죽순을 먹고 완전히 나아버렸어요.
예, 네,
그래서 감동을 해서 스스로가 이 대학원 박사과정에 해죽순을 논문으로 발표하려고 이미 마음을 먹었습니다.
예. 자료를 제가 드릴 테니까 서포트 하겠습니다.
예, 예.
제가, 예, 드리고, 그리고 또 하나, 해죽순 먹으면 가장 빨리 낫는 게요, 피하고 관련된 겁니다.
감사합니다.
고지혈증, 그 다음에 당뇨. 당뇨는 시간이 조금 걸려요. 고혈압 같은 경우는 2, 3주입니다. 2, 3주. 그래서 정상이 돼버려요. 기름이 어떻게 된다고요? 먹으면 녹아버린다고.
분해된다. 녹아버려.
물로 돼버린다고. 그런데 여러분이 오해는 하지 말아야 될 게, 그거 먹고 나왔는데 또 걸렸다 이거야. 이것은 폴리페놀은 몸속에 들어가면 24시간이 한도입니다. 여러분 밥 오늘 아무리 맛있는 거 일식집에 가서 아니면 고깃집에 가서 실컷 배불리 먹어도 내일 아침에 또 먹어야 되죠? 똑같습니다. 숨 오늘 많이 쉬었으니까 내일 안 쉬어도 된다? 그거 안 돼요. 계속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멋있는 길이에요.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또, 예, 예.
해죽순 끓여가지고요. 그걸 말렸어요. 그래가지고 또 끓여도 돼요?
<laughs> 그건 그냥 알아서 상식에 맞게 놓을게요. 끓여 잡수고 말렸다가 또 잡순, 또 끓여 먹어도 된다는 뜻이죠? 그거는 한번 끓여 먹으면 이 성분이 자꾸 낮아지니까 그거는 그냥 상식에 맡기겠습니다. 예. 하초에는 주지 마세요. 이거, 건더기 하초에 줘도 이건 썩지를 않으니까 그럼이 잘 안 돼요.
건더기.
참고로. 예, 또, 예.
다리를 다쳤는데요.
네.
멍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근데 한방에 가서 피를 뽑아야 되는지 아니면 이것만 계속 먹어도 아니 다리를 다쳤는데 멍이 많이 들었어요.
네. 방광염요? 염증. 그게 염증이거든요.
근데 피를 안 뽑, 한방에 가서 피를 안 뽑고 이것만 먹어도 되는 건지 피를 뽑아야 되는 건지.
근데 의학적으로는 제가 이 공개된 자리에서 그렇게 해라 말아라 이런 소리 하면 누가 신고하면 저 붙잡혀 가요. 근데 분명한 것은 어떤 염증이든 다 잡아버립니다. 예, 염증을. 예. 또
아니
갈증이 나는 이유는
예.
찌개 같은 데다 넣으니까
뭔가요?
네?
찌개 같은 데다가 그 물을 넣으니까 얼른 안 상해요.
예. 예. 안 상하기도 안 상하지만은 냄새가 그 생선 냄새나 뭐 고기 냄새 청국장에다 넣으면 청국장 냄새가 하나도 안 나거든요.
예. 예.
그래요?
아, 좋더라고요.
예. 네.
갈증이 나는 이유는 뭐죠?
갈증 초기에만 그렇습니다.
네, 초기 일주일 동안 엄청 갈증 나고 소변이 안 나오고.
예, 초기에 그러고 나면 지금 몸이 안 좋으니까 갈증이 처음에 생길 수가 있는데 그거는 계속 먹으면 이제 몸이 좋아져 버리면 그런 현상 없어집니다.
소변이 안 나오는 이유는?
예?
소변이 안 나오는 이유.
소변이 나오도록 많이 마시세요. 네?
엄청 많이 마셨어요.
근데 이거는 이뇨제이기 때문에 이걸 마시면 마실수록 오줌 잘 나옵니다.
대표님, 여기 체험 잘하세요.
예.